안녕하십니까, 약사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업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안구 건조증, 네, 그리고 거기에 도움되는 비타민 A, 오메가삼, 사유, 뭐 온찜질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아, 네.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 네. 네. 네네네.
네.
오늘은 루테인, 아스타잔틴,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루테인은 뭔가요?
음, 보통 이제 루테인 아주 유명하잖아요.
네네.
루테인은 그 마리골드 꽃의 그 노란색, 붉은색 계열의 색소인데요. 예, 카로테노이드 계열 성분인데 어, 우리 황반의 구성 성분이 됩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루테인 지아잔틴이라고 보통 같이 얘기를 하시는데, 어, 그래서 보통 루테인을 추출하면 지아잔틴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아, 지아잔틴은 뭔지 한 개도 모르겠어요. 네. 아, 같이 포함되어 있는 다른가요?
네.
네.
그래서 옛날에는 루테인 뭐 몇 밀리그램, 뭐 이십 밀리그램, 뭐 지아잔틴 뭐 십오 밀리그램 이렇게 따로 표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 물론 표기하는 게 더 좋죠.
음, 네. 네.
확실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루테인만 표기하고, 어, 지아잔틴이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표시하는 곳이 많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어, 우리 황반 변성, 어, 황반 변성 방지를 위해서 먹는 게 루테인인데요.
어떤 거요? 네. 네.
그 황반은 그 우리 눈에 그 물체를 구분해서 볼 수 있도록 어, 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는데요.
아,
그러니까 뭐 그 황반 색소 밀도를 유지시켜 주는 게 루테인 지아잔틴입니다. 예, 그래서 그 루테인은 그, 어, 바깥쪽으로 가면 갈수록 많이 있고, 지아잔틴은 이제 황반 중심부로 가면 갈수록 많이 있고요.
아, 네. 음, 음,
어, 차이점은 루테인은 그 어두울 때, 어, 잘 볼 수 있도록, 뭐 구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지아잔틴은 낮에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네. 네.
그 쉽게 생각하면 프린터의 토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너?
프린터의 잉크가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프린터 할 때 어때요? 흐릿해지죠.
흐릿해지고, 네, 그렇죠.
구분이 안 되죠. 근데 새로 새 잉크를 넣으면 진하고 선명하죠.
선명해지고, 네.
예, 그런 차이입니다.
아, 비유가 날로 날로 늘시는데요?
네, <laughs> 루테인, 루테인 지아잔틴을 드시면 아주 선명해집니다.
<laughs> 네. 그럼 아스타잔틴은 뭐예요?
<laughs> 어, 아스타잔틴이요?
아, 크릴 오일.
네, 크릴 오일.
네.
예. 어, 크릴 오일에 들어있다고 과대 광고가 되었죠. 크릴 오일엔 정말 미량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 들어가 있지? 영 점 일? 모르겠어요. 아무 효과 없을 것 같아요.
음,
어, 아스타잔틴은 그 헤마토코쿠스라는 그 조류에서 추출하는데 아주 비쌉니다.
네. 음, 음.
비싸서 많이 못 넣어요. 그래서 아, 조금밖에 못 넣은 것 같아요.
아, 그런 이유.
네, 그 아주 비싼 대신에 항산화력이 아주 좋습니다.
아,
예, 노화 방지, 염증 완화 아주 좋고요.
음,
그리고 우리 눈에 있는 그 중간 막인 맥락막, 예.
무슨 막이요?
맥, 맥락막, 포도막, 예, 그리고 망막, 어, 그쪽에 혈류를 개선시켜 줍니다.
<laughs> 네.
피가 잘 돌게 눈에.
아, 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많이 하신 분들 피곤하잖아요.
네.
거기 피를 잘 돌게 합니다.
아, 저한테 꼭 필요한.
그리고 눈의 피로도를 개선시켜 줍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 프린터의 그 잉크가 루테인 지아잔틴이라면 아스타잔틴은 프린터를 청소한다.
네.
깨끗하게 해준다. 리프레시하게 한다.
오, 오늘 비유가 오늘 <laughs> 최고입니다.
예, 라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요즘에는 어, 옛날엔 루테잔틴이었는데 루테인 지아잔틴이었는데 요즘에는 그 루테인 아스타잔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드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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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덧뿌려 비유까지 해주시니까 쏙쏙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제 그 눈 건강에 대해서 이 부까지 마쳤고요.
네네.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